시편 66편 6절에서 12절, 물과 불을 통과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습니다. 물과 불을 통과한 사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물이 나오고 불이 나옵니다. 이것은 성경에 자주 나와요. 물로 심판하고 불로 심판하고 또는 단련시키는 그러한 물과 불을 많이 사용하는 또 하나님의 그 심판의 도구가 아닐까, 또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요, 쇠로 만든 연장이 필요할 경우에 사람들은 대장장이를 찾아가요. 그 대장간이라고 했죠. 지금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거의 없어졌어요. 자, 정말 깊은 산속이나 산골이나 이런 지방에 가면은 대장간이 있죠. 거기서 필요한 연장을 주문합니다. 주로 대장간에는 뭐가 있을까요? 도시는 드물지만 대장간에는 낫, 호미, 그 다음에 깔쿠리 같은 거, 이게 아주 많이 필요하죠. 왜? 농사 짓는 사람에게는 호미하고 낫 이런 게 필수입니다. 삽 같은 거. 도시에서는 필요하지 않겠죠. 그러나 지방에 가서, 농촌에 가서 보면은 아직까지 호미와 낫은 필수 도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 쇠로 된 연장이 정말 튼튼하고 좋은 그러한 도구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단계의 통과 과정이 있어요. 그냥 뭐 잘라가지고 뚝딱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연단의 과정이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있지만은 처음에 그 쇠는 볼품이 없더라고요. 그냥 막 쓰는, 돌아다니는 막 쓰는 그런 쇳덩어리예요. 근데 그것이 사람의 손에 움직여지고 또 불 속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모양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들어가서 나와서 담금질을 많이 합니다. 망치로 두들겨요. 물속에도 집어넣습니다. 다시 그 화로 속에 집어넣어요. 또 망치질합니다. 이걸 수십 번, 수백 번 합니다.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불과 물에 번갈아 넣는 것이다. 그거예요.
어쩌면 하나님 말씀이 일반 우리 생활 가운데 적용이 잘 되고 있을까? 놀랍지 않습니까? 물과 불로 번갈아 넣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야 쇠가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냥 불 속에만 들어갔다가 나와서 만드는 것은 금방 부러져요. 쓰질 못합니다. 그런데 불에 들어갔다가 다시 물속에 들어갔다가 불에 들어갔다가 물속에 들어갔다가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야지 강한 철이 되는 거예요. 일본도라고 있습니다. 참 길어요. 1m도 넘습니다. 그건 정말 강철로 만들었어요. 정말 강한 그런 칼로 만들었습니다. 또 우리가 과일 깎는 먹는 거라든지 은장도라든지 또 일식집에서 만드는 그 회칼이라든지 이런 걸 보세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공장에서처럼 착착착 이렇게 찍어내서 만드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다 과정이 필요해요. 사람의 손길이 들어가지요. <laughs> 물속에, 불 속에 또 망치질하죠. 모양을 만듭니다. 잘라냅니다. 다양한 그러한 손이 가야지만이 아름다운 칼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우리도 이런 시험에 통과돼야 될 줄 믿습니다. 불 속에도 들어가야 돼요. 물 속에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되는 게 없어요. 무엇인가 우리에게 그러한 변화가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천국도 그냥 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과정이 다 필요해요. 오늘 본문 12절 중반부에 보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어요. 12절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이건 뭐야? 지나왔다, 통과했다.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철을 불 속에 넣었다가 물 속에 넣는 작업을 반복하면서 대장장이는 정말 필요한 것, 심의를 기울여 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그런 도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냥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그 불 앞에서 땀을 흘리면서 손을 망치로 내리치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한 인고의 탄생에 아름다운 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노력하고 애쓰고 땀을 흘리면서 주님을 섬길 때에 천국이 보장되는 거예요. 그냥 가는 게 아닌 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는 불로 연단 받을 때가 있어요. 또 물로 연단 받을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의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그릇을 한번 보십시다. 도자기라든지 이런 자기를 한번 보세요. 처음에는 흙, 볼품없어요. 그냥 버려지는 흙과 같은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만들 때에, 모양을 낼 때에 그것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모양만 만든다고 그냥 사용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거기에 유약을 바르죠. 또 그것을 초벌구이하죠. 재벌구이하죠. 그래서 완성하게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도자기 밥그릇이라든지 항아리라든지 이런 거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힘든 과정을 통과해서 나오는 겁니까? 천 몇백 도의 그 열로 인해서 그것이 굳어지고 모양을 잡아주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 단련한 것이 있어야지만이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러한 과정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를 더 성장시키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물과 불의 연단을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피하지 마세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왜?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고 있어요. 왜? 우리를 더 성장시켜야 되잖아요. 어린아이처럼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장성한 청년, 성숙한 어른까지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매일 초보적인 신앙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불의 연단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시험이 오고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포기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 시기 질투하는 사람, 분쟁하는 사람, 추문을 퍼뜨리고 거짓말을 하고 음해하고 이러한 거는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물과 불로 연단시키는 줄 믿습니다. 통과가 돼야 돼요.
우리가 불과 같은 과정, 물과 같은 과정을 통과할 때 힘들죠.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학생들 보세요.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또 졸업하면 뭐예요? 좋은 직장 가기 위해서 얼마나 또 애씁니까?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노력해요. 공부 열심히 합니다. 잠이 부족합니다. 그런데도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애쓰지 않습니까? 이게 다 과정이에요. 우리들도 그런 과정이 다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조금 하다 보면 불평합니다. 아니, 하나님 왜 이런 과정을 이렇게 우리에게 힘들게 합니까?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불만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아요. 꼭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취해야 되겠습니까? 더 좋은 방법도 있지 않겠어요? 하고 이해하지 못한 사람도 있다니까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고 우리를 더 성숙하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과정을 기쁘고 감사한 마음과 소망을 품고 인내하는 성도가 될 때에 완전한 성숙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과돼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불과 같은 과정과 물과 같은 과정을 전부 다 기쁨과 감사와 소망의 마음을 품고 극복하기를 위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주님의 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도구로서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과정을 지내와야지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진정한 도구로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불과 같은 물과 같은 연단되고 다듬어지는 연장들처럼 우리들도 그런 과정을 다 통과해서 인정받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성도로서 다듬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된 과정을 잘 통과하고 나면은 주님께서는 보상이 있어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통과가 되면은 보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이 12절 후반부에 나와요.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가 물과 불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제는 물과 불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연단 속에서 끌어내서 어느 쪽으로요? 풍부한 곳으로 옮겨주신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어요. 그렇죠? 말 그대로예요. 끌어내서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다윗이 고백했잖아요. 여러분도 이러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까? 불평이 있어요? 이해하지 못합니까? 견뎌야 됩니다. 통과돼야 돼요. 통과한 사람만이 하나님이 끌어내서 풍부한 곳으로 옮겨주신다 그랬어요. 풍부한 곳으로. 승리하면 우리를 풍부한 곳에 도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실망하지 마십시다. 고통이 있을 때 회피하지 마세요. 그것은 하나님 우리를 복주기 위해서, 그곳에서 끌어내주기 위해서, 풍부한 곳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연단이란 말입니다. 이걸 견뎌야지요. 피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나의 그릇이 넓어지고 나의 인격이 성숙해지고 나의 영성이 강해지는 줄을 믿습니다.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들 훈련받는 것만 보세요. 일반 병사하고 또 특공대하고 받는 게 틀려요. 특공대들은 막 낙하산 타고 막 내려오지요. 산악 같은 데 막 밧줄 타고 막 뛰어내리죠. 그들의 훈련이 얼마나 강합니까? 일반 병사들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막 무거운 20kg짜리 짐을 지고 배낭을 메고 막 행군도 하고요. 잠도 못 자면서 24시간 꼬박꼬박 걸어서 가는 행군도 하고요. 막 그런 데입니다. 산에 가서 비상식량, 전투식량 조금 주고 며칠 동안 살아남는 거예요. 자력으로. 그럼 거기서 뱀도 잡아먹고 뭐 토끼도 잡아먹고 여러 가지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자력갱신이야. 그렇게 연단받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최고의 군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해병대 보세요. 일반 육군들하고는 틀려요. 해병대들도 얼마나 힘듭니까? 정말 말 그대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막 그렇게 훈련받는데요.
왜 그랬습니까? 그들이 명찰의 이름이 빨간색 명찰이에요. 그건 피와 땀이다 이거예요. 그 빨간 이름, 석자, 빨간 명찰 하나 받기 위해서 그렇게 힘든 훈련을 다 감수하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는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러한 인내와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천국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그런 연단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통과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성이 좀 성장해야 돼요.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핑계대지 마세요. 원망하지 마세요. 나에게 이런 시험이 오면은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구나. 좋은 기회구나. 그렇게 받아들인다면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고 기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서 물과 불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그 과정이 없다면 우리에게는 이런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풍성함은 우리의 재산의 풍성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연단을 통해서 다듬어지고 다듬어지는 믿음의 순도와 크기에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성도 되지 마십시다. 포기하고 주저앉는 성도 되지 마십시다. 뜨겁다고 차갑다고 피하지 마세요. 통과돼야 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얻는다 그랬어요. 빼앗는 거예요. 그게 앉아있으면서 천국이 임하는 게 아니라 빼앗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노력하고 애쓰고 연단을 받는 거예요. 그래야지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겁니다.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시험을 통과해야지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정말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좀 되자 이겁니다. 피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그냥 받아들이자 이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나갈 때 우리에게는 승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12절 그대로 우리를 끌어내사 어디에서? 물속에서, 어디에서? 불 속에서 끌어내사 어디로 옮기십니까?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풍부한 곳이 어딘가요? 여유가 있는 곳입니다. 평화가 있는 겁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생각하시고 이번 주도 물속에서 불 속에서라도 연단받고 이기고 빠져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을 누리는 여유가 있는 행복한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들은 말씀을